안녕하세요. 뿌리까지 치료하는 한의학 박사 김선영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손떨림이에요. 손 떠는 거. 아우, 손 떠는 거 너무너무 싫어. 그죠? 자, 손떨림으로 오는 환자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진짜 우울해하세요. 왜 우울해할까? 왜 우울할까요? 자, 손을 떠는 게 감춰지나요? 그냥 이렇게 있을 때는 숨기고 있으면 되지만 이게 손떨림이 나타날 때 뭘 할 때 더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컵 들 때 심해진다. 그 다음에 음식물 먹을 때 숟가락질 할 때, 그 다음에 젓가락질 할 때 심해진다. 그러면은 다른 사람이랑 밥 먹을 일이 있잖아요. 피하게 되는 거예요. 밖에서 식사를 못 하겠다. 찻집을 못 가겠다. 다 요즘에 카페가 너무 많잖아요. 뭐 식사 한잔 하시고, 식사 한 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도 한잔 하러 가시잖아요. 근데 나는 밥 먹으러도 못 가겠고, 커피 마시러도 나는 가면 시켜놓고 잔을 들질 않는다. 너무 이 떨림이 부끄러워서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자, 부끄럽다고 해가지고 숨기고 방치하면 좋아지나요? 아니죠. 모든 병은 알았을 때, 그 다음에 각고의 방법을 동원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자, 손떨림 어떻게 치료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환자분들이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아무 치료를 안 해본 게 아니잖아요. 대부분들 치료 시도를 해보죠. 어떻게 합니까? 대학병원 가거나 뭐 동네 신경외과를 가가지고 이 떨림을 좀 완화시킨다라고 하는 약을 줘요. 그 약을 복용해 보시죠. 그 약의 성분이 뭘까요? 신경안정제를 주로 주죠. 그 신경안정제를 먹으면은 어떻게 돼요? 신경안정제는 말 그대로 신경안정제, 신경이 예민해졌을 때 먹는 향정신성 의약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나른해지고 좀 몸의 근육과 신경들이 이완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는 덜 떨게 느낄 수도 있는데 이 약 자체가 떨림을 치료하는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니다. 환자분들이 고민을 하시죠. 계속 먹어야 되나? 부작용도 꽤 있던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된다. 그렇다고 또 이걸 먹는다고 안 떠는 것도 아니더라 하시면서 오셨을 때 제발 좀 낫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한방에서 손떨림 어떻게 치료할까요? 치료를 하면 환자들이 굉장히 좋아하세요. 왜? 빨리 좋아지니까. 그러니까 한방 치료를 안 하다가 치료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치료 원리를 일단 궁금해 하시는데, 자, 한 번이라도 침 맞아 보신 분들 생각해 보세요. 발목을 삐었어요. 그럼 한의원 가면 어떻게 치료를 해요?
발목이 삔 부위와 관련돼 있는 혈자리에 침을 맞죠. 똑같아요. 손떨림도 이 손떨림과 관여하는 신경과 혈자리에 침 치료를 들어가서 이 게을러진 신경들이 좀 빠릿빠릿하게 일할 수 있게 복구될 수 있게끔 자극을 줍니다. 주고 그 다음에 자극을 주고 나서 얘들을 깨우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보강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무너진 신경을 복구하는 한약재를 씁니다. 하루 2번 또는 심한 경우는 하루 3번 한약을 복용하시면서 저희가 떨림의 정도가 사람마다 다 달라요. 본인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나의 떨림 정도를 생각을 해보시고 이것보다 더 떠는 사람도 있고 덜 떠는 사람도 있고, 오른손만 떨었는데 이건 한 10년 정도 됐는데 이제 뭐 올해부터는 왼손 떨림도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내가 그런데 우리 엄마 아버지도 그랬다. 또는 나는 가족력이 없는 나 혼자만의 떨림이다. 유전력이 없는. 이게 치료하는 방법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는 제일 최초의 진료로 오시면 그걸 따져봅니다. 가족력이 있냐 없냐, 몇 년 됐냐, 어느 만큼 떠시냐, 이걸 따져봐요. 따져보고 환자분은 요렇게 간격만에 오십시오. 환자분은 좀 간격을 멀리 잡아도 되겠다. 이 치료 계획을 수립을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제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손떨림, 머리떨림 치료가 유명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이제 멀리서도 오시고 그 다음에 전화 문의도 많이 하시는데 일단은 봐야 됩니다. 봐야지 뭐 알지. 안 보고 어떻게 치료를 해드리나, 그죠? 자, 손떨림 때문에 고민하시는 환자분들께 한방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